예, 마늘 텃밭에 나왔습니다. 예, 보시는 것처럼 어, 부직포를 다 걷었어요. 보온 비닐을 볏짚하고 이렇게 해서 덮었었는데 다 걷고, 자, 이제 내일부터 이제 비가 온다고 그래서, 예, 부랴부랴 이제, 어, 준비를 했는데, 안 그래도 이제 기온도 올라가고, 어, 기, 뭐 날씨 예보를 보니까, 어, 여기 중부지방인데 기온이 많이 떨어져 봐야 이제 영하 이 도 아침 기온 그 정도 되고 이제 계속 기온이 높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비 오기 전에, 어, 마늘 추비를 주려고 합니다. 예. 어, 준비한 거는 엔케이 복합비료고요. 예. 어, 요소 비료를 처음엔 줘도 되는데 엔케이 복합비료로 이제 저는 세 번, 예, 세 번에 걸쳐서 이제 주는데, 어, 작년에도 이맘때쯤에 이제 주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제 지금부터 시작해서 이제 오늘 이제 비료를 주면, 어, 한 이, 삼 주 후에 또 한 번 주고, 그 다음에 또 이, 삼 주 후에 한 번 주고 해서 빠르면 삼월 말, 예, 아니면 좀 늦으면 사월 첫째 주 정도까지는 추비를 맞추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제 비 예보가 잡혀 있어서, 예, 마침 비 예보가 잡혀 있어서 이제 마늘 비료를 이렇게 주려고 준비했습니다. 사실 이제 마늘 비료 주는 거는 뭐 생각보다 이렇게 어려운 건 아니고, 이렇게 이제, 어, 유공비닐 위에다가 이렇게 이제 직접 이렇게 이제 비료를 이렇게 흩뿌려서 주는데요. 그러면 뭐 구멍으로 들어가는 것도 있고 옆으로 흐르는 것도 있고 그런데, 저는 매년 이렇게 줍니다. 직접 비닐 구-, 구멍 하나하나에다 주는 건 너무 더디고, 예, 그렇게 안 해도 이렇게 해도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가면서 흙 뿌려주면은 이제 구멍으로 들어가고, 또 비가 오면 이제 녹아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뿌려주면 되고, 이 비료를 너무 과하게 주면, 어, 나중에 꼭 약해를 입습니다. 예, 너무, 어, 과하게 주면 그 나중에 웃자라거나, 예, 뿌리로 이제 좀, 어, 더 이제 굵어지는 어떤 그런 역할을 해야 되는데, 쓸데없이 이제 키만 크고, 예, 그러다 보니 이제 또 병충해에 걸리고, 이제 이런 것들이 있어서 약해 입지 않게, 어, 아주 그냥 제가 지금 이제 뿌리는 정도, 예, 요 정도씩만 해서, 어, 너무 과하지 않게 해주는 게 좋고요. 어차피 또 이제 이 차, 삼 차 비료를 줄 거기 때문에, 예, 이 정도씩만 줘도 비가 오면 이제 잘 흡수가 될 겁니다. 어, 이 비료는 뿌리고 나서 비가 오는 게 가장 좋고요. 비가 오지 않는다고 하면 뭐 사실 이제, 어, 물을 줘야 되는데, 예, 그래도 가장 좋은 건 이제 비, 비예보를 보고 하는 거고, 이제 저처럼 이제 주말, 어, 농부 같은 경우에는 다행히 이제, 어, 비, 어, 이렇게 비료를 주고 나서 바로 비가 오면 좋은데, 안 그러면은 꼭 물을 주고 가는 게 좋습니다. 안 그러면은 이 비료도 계속 이 공기에 계속 닿아 있으면은 약해, 약효, 약효가 이제 이렇게 좀 날아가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어, 미리 좀 흡수가 되라고, 어, 물을 좀 주는 게 제일 좋고요. 안 그러면은 이렇게 주고 나서도 정말 건조할 때는, 지금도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고 좀 건조하긴 한데, 어, 이 주 후, 삼 주 후에 비료를 주려고 해도 그때까지 알갱이가 안 녹고 계속 남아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그런 경우에는, 어, 이 차 비료를 줄 때가 되면 그거하고 같이 안 녹은 상태에서 계속 있다, 있다가 한꺼번에 이제 녹아서 들어가니까, 그러면 마늘이 굉장히 좀 약해를 입는 현상이 있어요. 그래서 어, 과하지 않은 정도로만 뿌려주고, 이 어차피 이 밭을 만들었을 때, 어, 이 비-, 비료를 줬잖아요. 이 안에 이제 복합비료도 한번 다 섞여 있고 또 퇴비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거름은 있는 상태에서 이제 하는 거니까, 어, 일 차, 이 차, 삼 차 추비는 너무 과하지 않게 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경험상 보면 모-, 차라리 모자르게 주는 게 나아요. 예, 모자르게 주는 게 낫고, 괜히 이 너무 많이 주면 나중에, 어, 많이 죽습니다. 예. 그래서, 어, 뭐든지 과하면 별로 좋지 않기, 않기 때문에, 좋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고, 저는 또 이제 후라단 뭐 이렇게 또는 토양살충제, 토양살충제를 이렇게 뿌려줄 건데, 그것도 같이 비 오기 전에 뿌려주면은 아주 좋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어, 미리 이 비 올 때 흡수가 돼 있으면, 지금 이제 이렇게 싹이 올라와 있잖아요. 어, 이게 싹이 많이 올라왔어요. 이 지난주만 해도 싹이 거의 없었거든요. 근데 일주일 사이에 기온이 많이 올라가면서 싹이 육종 마늘이거든요. 굉장히 이제 싹이 올라왔는데, 어, 미리 이제 이렇게 안에서 이제 비료나 토양살충제 먹은 거 있다가, 어, 녹으면서 이제 안에 뿌리로 이제 흡수가 되면은, 예, 그때 이제 효과를 발휘를 하니까. 그래서 지금이 지금 이월 중순이잖아요. 이월 중하순으로 넘어가는 시점인데, 딱 중순인데, 사실 이 중부지방 같은 경우는 지금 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게 요즘은 기온이 예전처럼, 예전 기온 같지 않고 금방 이 고온 현상이 일어나서, 어, 옛날처럼 이렇게 뭐 삼월 초부터 주기 시작하면은, 어, 늦더라고요. 벌마늘이 생기거나 꼭, 어, 웃자라고. 예. 그래서 좀 일찍 주고, 예, 더위가 이제 일찍 찾아오기 때문에 최소한 삼월 말, 아주 늦어도 사월 첫째 주에는, 어, 끝마쳐야, 어, 한 이 개월 동안 이제 쑥쑥 클 수 있게끔 환경이 이제 잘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음, 지금 싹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제서 떡잎이 이제 두 개 정도씩, 예, 두 개 정도씩 올라와요. 이제 아직 안 올라온 것들은 요 안에서 이제 올라오고 있을 거고, 어, 거의 다 올라올 텐데 아직도 안 올라온 애들, 이런 애들은 작고 그런데, 이렇게 이제 지금 떡잎이 두 개씩 있는 애들은 이렇게 이제 부직포를 벗겨졌기 때문에 햇빛 보고 바람 맞고 하면서 이게 이제 벌어지게 될 겁니다. 벌어지면서 다시 또 이제 안에서 떡잎이 이제 나오고 할 거예요. 예. 저는 어, 저쪽에 가면은 어, 지난주에 심은 또 마늘이 있거든요. 제가 한번 지난주에도 유튜브로 올려서 보여, 보여드리긴 했는데, 어, 마늘이 조금 모자란 것 같아 가지고 이쪽에다가 지금 한 줄 좀 더 심었어요. 이백 개 정도. 예. 이월 달에 아주 이른 이월 달에, 그러니까 지난주 이제 설 연휴 때 심었으니까 지금 이렇게 심으면 한 이, 삼 주만 좀 늦게 수확하면은 그래도 수확을 할 수 있어서 한번 심었는데 모르겠어요. 요즘은 좀 고온현상 때문에 잘 안 될 수도 있는데, 어, 반반입니다. 이제 저도 시험 삼아서 해본 거고요. 뭐 대부분은 이제 통마늘로, 그러니까 아주 그, 어, 한쪽 마늘, 예, 한쪽 마늘로 이렇게 나온다든지 아니면 어, 쪽수가 아주 작은, 알이 작은 그런 마늘로 이제 될 가능성이 높은데, 그래도 지금 심어서 한번, 어, 꽂아봤는데 한번 캐볼까요? 예, 이게 지난주에 심었는데 뿌리가, 어, 나왔네요. 뿌리가. 자, 일주일 사이 뿌리가 이만큼 나왔습니다. 자, 이 정도 이제 뿌리가 나왔으면, 어, 얘도 이제 금방 이제 싹이 올라올 겁니다. 지금 겨울 난 애들보단 늦겠지만, 예, 뿌리 잡는데 시간이 걸리겠지만, 어, 이제 내일부터 이제 비가 오니까, 비가 오고 나서, 어, 안에 이제 습기가 이제 머금고 그러다 보면 금방 얘네도 이제 싹이 올라올 거예요. 물론 이제 겨울에, 겨울 난 애들보단 늦긴 하겠죠. 어, 이런 애들이 어떻게 이제 병해충은 잘 견디는지, 뭐 얼마나 있으면 또 수확이 가능할지 이것도 같이 비교하면서 한번 제가 찍어 볼 건데요. 여기는 이번 이월 달에 심은 마늘, 자, 저쪽은 어, 작년 시월 말에 심어서 이제 겨울을 난 마늘들, 이렇게 이제 두 개 비교하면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뭐 이 봄에 마늘을 심어도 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도 이제 몇 번 심어는 봤는데 이월 첫째 주, 둘째 주에 심으면 마늘 수확은 가능합니다. 다만 이제 그 마늘 이제 굵기라던가 질이 어느 정도 좋을지 이거는 두고 봐야죠. 얘네는 벌써 이만큼 싹이 올라왔으니까, 자, 이 비료를 뿌렸잖아요. 이 안에 이제 이렇게 유공비닐 위에다 이렇게 뿌려도 이렇게 이제 안에 들어가서 있습니다. 이런 애들이 이제 조금씩 녹아서, 어, 바람 불고 그러면 이제 이런, 이런 데 들어가서 이제 녹아서 이제 흡수가 되니까 이렇게 이제 미리 뿌려놨다가, 어, 내일부터 이제 비가 오면 아주 잘 흡수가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비료 주기, 비료 주는 시기는 아주 지금이 제일 적기고요. 어, 저는 지금 뿌려주라고 어, 권장을 하고 싶습니다. 조금 늦어도 상관은 없지만, 늦는 거는 상관없지만, 어, 그만큼 나중에 고온 현상이 있을 때, 어, 좀 벌마늘이 생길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좀 이른 시간에, 요즘은 날씨가, 어, 빨리 기온이 올라가니까 그렇게 좀 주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어, 비료 종류는, 어, 저는 뭐 작년까지만 해도 일 차 추비는 요소 비료를 주고 이, 삼 차를 엔케이 복합, 복합비료를 줬는데, 올해는 그냥 일 차 비료부터 그냥 귀찮으니까 엔케이 복합비료로 이렇게 줬습니다. 상관없습니다. 요즘 마늘 전용 비료도 나오고 아주 잘 나오는데, 뭐 인터넷에서 사도 되고 농약방 가서 사도 되는데 이렇게 뿌려주면 될 것 같고요. 어, 앞으로 뭐 큰 기온이 이제 떨어지는 현상은 없을 테니까 냉해 걱정은 크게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마늘이 워낙 뭐 추위에 잘 견디는 애들이라서, 어, 지금, 어, 이렇게 벗겨주고 부직포 벗겨주고 빨리 이제 이 추비를 해주시길, 어, 권장드립니다. 비가 온다고 예보가 돼 있으니까 지금이 제일 적기라고 판단이 돼요. 아마 많은 분들이 지금 추비를 주고 계실 것 같긴 한데, 혹시나 아직 안 하신 분들은, 어, 빨리 이렇게 좀 추비를 하는 거를 권장을 드릴게요.